대한민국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열두 명의 학생으로 첫 발을 뗀 아르헨티나 한국학교. 현지 교육과정과 한국 교육과정을 함께 가르치며 아이들이 아르헨티나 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 성장하는 길을 함께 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역사가 끊길 위기에 처한 상황. 학생 수가 줄면서 재정적 어려움과 함께 오랫동안 지켜온 배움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이번 동문회는 그 해법을 모색하고자 마련된 자리이기도 한데요. 선배들은 학교가 자신들에게 그러했듯 앞으로도 동포 아이들의 든든한 보금자리로 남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희에게 정체성을 부각시켜줬고요. 언어나 음식, 문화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어서, 그리고 또 친구들도 좋은 친구들도 만나고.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도 이런 동창회들을 계속해서 훌륭한 학우분들 만나고 싶습니다.
행사장 한편에 마련된 메모판은 학교의 장점과 학생 수를 늘리기 위한 제언으로 채워졌습니다. 한 장 한 장의 글귀마다 학교를 지켜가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많은 성장을 해왔지만 이 교민사회가 조금 이제 위축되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 교민 여러분에게 많은 응원과 지지, 도움을 호소드리고 또 정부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는 마음에서.